반등을 하게 되면 한 7월 중반 때까지는 한번 좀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나 삼성전자도 변화가 들어오지 않나라는 쪽에서 외국인들 좀 사주고 그래서 추세 전환 좀 일어나고 하는 변화가 나와야 될 텐데 이게 아직은 안 보인다. 아, 한국 주식 많이 밀려서 이제 싸다라고 하는 변화가 나와야 되겠죠. 아직 완벽하게 신용잔고가 다 청산돼서 지금 할만하다라는 쪽은 아닐 수 있겠죠.
자, 일단 나스닥 한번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어떻게 우리가 좀 이걸 반등을 좀 크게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네, 아름답습니다. 네, 아름답고 바닥에서 들어온 패턴은 일단 1차 저항 넘어갔고, 근데 지금 거래가 급증했거든요.
네, 저게 좀 반갑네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그나마 좀 의미 있는 신호가 아닐까 싶어서 또 영어로 된 기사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거래 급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의 지난 연기금들이 또 이제 6월 말쯤 반기 말 되다 보니까 주식 비중 좀 비웠던 걸 매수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미국 연기금은 사고 한국 <laughs> 네, 또 월요일부터 예, 한국 연기금도 사주세요 제발 뭐 이러고 싶지만, 네, 근데 이런 관점에서 나오게 되면 기대감은 한참 높아가는데 또 주말에 나온 지표 보다 보니까 지난주 말 중심으로 북미 쪽의 주식형 펀드 자금은 또 빠졌더라고요. 한 3주 정도 유입폭이 좀 커지다가 또 지난주 말에 또 빠졌더라고요. 이건 또 뭘 의미할까라는 쪽에서 그러면 장기적으로 보는 연기금이 사주고 뭐 약간 중단기 쪽인 자금이 나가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일단 치고받고 할 구간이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가 11,900선인데요. 지난번에 나스닥만 봅니다. 나스닥이 제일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때 고민 엄청 하다가 내려오기 시작한 가격대인데 거기를 이번에 또 저항선과 함께 딱 부딪히는 자리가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요 부분에서 시장이 갈림길에 서서
그렇지. 저기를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저서 또 다시 밀리냐.
그게 중요한 6월 말 7월조의 변화가 같습니다. 그래서 하길 바라야죠. 그래도 <laughs> 안착해서 먼 변화로 끌고 가면 또 좋은데 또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7월 중반 때쯤부터 나오는 게 6월달 CPI 발표될 거고요. 거기다가 또 한 7월 12일, 13일부터는 또 바이든 대통령 중동 방문하면서 또 산유국들과의 변화부터 기업 실적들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7월 26일 때는 또 FOMC부터 이제 7월 중반 때도 쫙 있죠. 그래서 아마 일단 반등을 하게 되면 한 7월 중반 때까지는 한번 좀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 다음부터는 또 볼 거 보자, 체크할 거 체크하자 이런 입장으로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아무래도 월요일이니까 이번 주에 좀 있게 되는 여러 가지 우리가 투자하면서 기억해야 될, 알아야 될 뭐 일정 같은 것들, 이슈들 한번 점검해 볼까요?
네, 그래서 이번 주 일정 동향들 살펴보게 되면은 좀 여러 가지 많았는데 제가 다 잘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많아요?
한 페이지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 레몬 리서치는 한 장에 눈에 싹 들어. 예, 그래서 오늘 네.
레몬 리서치는 <laughs> 두 장을 쓸 여력이 없는. <laughs>
아니, 원래 컴팩트하게 그래서 정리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이상엽 이사 잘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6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미국의 5월 내구재 주문 발표할 텐데 기대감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고요. 내구재 쪽이다 보니까 아니 이 시대에 누가 뭐 가전사 아니면 이 시대에 누가 뭐 컴퓨터 바꿔 뭐 이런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내구재 주문 줄었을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 보니까 어제 지난주 미국 시장에서도 그렇고 부진한 지표 나오니까 오히려 더 안도를 해요. 그러니까 어제 뭐 소비자 신뢰지수 같은 경우도 부정적으로 나오다, 그러니까 위축되다 보니까 이러면 수요가 연준의 의도대로 수요가 위축되는 거 확인됐네. 그러면 조금 좀 약한 50bp 정도 그러면서 아니면 하반기에 좀 약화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금리 인상 기조가 그런 쪽에서 또 의외로 반응을 하는데, 근데 원래 이렇게 꼬아서 반응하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가게 되면 결국에는 또 그래서 그렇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이키 실적 발표합니다. 근데 요거는 그래도 아웃도어고 reopening이고 연결돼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근데 또 나이키가 이번에 러시아 판매 안 한다고 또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변화가 그러면 나이키가 러시아에 얼마나 파는지 모르겠지만,
거기도 많이 살 것 같아요. 러시아는 일단 인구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날씨 추운데 나이키 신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장화 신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짝퉁인가? 나이카 막 이런 거.
네.
<laughs>
아, 나이스죠, 나이스.
아, 맞아.
네.
나이스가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네.
이렇게 가리면서, 이렇게 가지고 다녔었죠, 그러면.
예전에 제가 예전에 그 비제노반가?
네.
비제바노인가? 뭐 하여튼 그런 비제바노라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미즈마노에, 예.
근데 꽤 비쌌는데 오늘 시장을 걸어가는데, 아, 오래전 얘기지.
예, 예. 네. 네.
근데 너무 싼 거야.
예.
그래가지고 샀지.
예.
사고 나서 일주일간 신나가지고 좋은 마음으로 가지고 다니다 어느 날 문득 스펠링을 정확하게 읽어보니까 비제바노가 아니라 비제노바더라고요. <laughs>
네. 아, 예. 뭐, 많죠, 그런 거. 폴로, 뭐, 말다리가 6개였다든가 뭐 이런 거요. <laughs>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이키 실적이 의미하는 거는 또 의류업체나 소비 심리도 같이 연결시키겠죠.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28일 날 화요일 날은 또 소비자 신뢰지수, 그러니까 지난번엔 미시간대, 이번에는 또 소비자 신뢰지수인데, 별로 그렇게 썩 기대감이 높지 않다는 거. 그리고 또 삼성전자 DS 글로벌 전략회의인데 반도체 쪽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 좀 무슨 얘기 좀 하지 않을까라고 계속 시장에서 그런 거죠. 좀 얘기 좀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이런 분위기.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너무 위축되다 보니까 변화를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이런 단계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지금 단계에서 뭐 항상 비상이다, 비상경영이다 이런 얘기는 많이 끌고 나가는데 나올 얘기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이지만 그래도 그냥 지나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또 잠깐 이 시점에서 삼성전자 잠깐만 볼까요? 지금 시장이 반등을 했으니까 혹시나 삼성전자도 변화가 들어오지 않나라는 쪽에서 이게 뭡니까? 그냥 주르륵. 네. 근데 최근에 의외로 거래는 많습니다. 많은데 이 거래량의 특징이 일단 외국인들은 아직 기미가 안 보인다는 거. 그러니까 6월달 들어서면서부터 매도했던 게 아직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먼저 약간 선별적으로 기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근데 기관 매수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너무 이쪽을 강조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던 게 선물과 연계된 프로그램 매수도 다수 끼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의 매수 전환과 함께 나오는 변화가 가장 중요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약간 월봉상에서 중요한 가격대를 요맘쯤에 한번 지지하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혹시나 벌려놨던 또 중요한 월봉대죠. 요 안쪽까지 딱 들어와 있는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반전은 나오겠죠. 근데 외국인들의 변화가 없이는 지금 한 62,000원대 중 62,500원대 부근이 일단은 저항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또 참고를 하시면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딴 거 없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외국인들 좀 사주고 그래서 추세 전환 좀 일어나고 하는 변화가 나와야 될 텐데 이게 아직은 안 보인다. 좀 그리고 또 작년 아니죠. 지난달 5월달 같은 경우는 왜 5월 마지막 때 보면 5월 30일 이때 외국인들이 한 이틀 강하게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와 드디어 외국인들 들어온다라고 저희가 약간 기대감을 찾다가 그거 말고 또 6월달부터 두루룩 밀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때 또 rebalancing, MSCI rebalancing 하고 그런 변화였는데 그거 말고 아 한국 주식 많이 밀려서 이제 싸다라고 하는 변화가 나와 되겠죠. 그게 아직 안 보인다가 지금 어제 같은 날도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은 350억인가 뭐 매도로 끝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참 와주세요, 제발 이러고 싶은 이런 심정이고요.
<laughs> 1+1 행사하는 거 어떨까요?
또
삼성전자 한 주 사면 하이닉스 하나 줄게요. <laughs> 막 이러고.
아, 아, 그런 생각했, 아, 그럼 외국인과 차별시키면 안 되죠.
외국인들.
네. 그러면 좋겠지만은, 아예 그런 거보다 아예 자존감이 있어서 안 됩니다. 그런 거 말고 그냥, 비싸게 사줘라, 차라리. 야, 지금 저희가 바닥을 잡을 테니까 너희들은 비싸게 사라. 이렇게 하면서 30% 할증으로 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참 우리 둘 다 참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네, 29일 수요일 날 같은 경우는 또 미국 1분기 GDP 확정치가 발표될 텐데, 지금 뭐 마이너스 얘기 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아마 recession이라는 단어를 쓸 때가 이 GDP 성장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즉, 공식적으로는 GDP 한 분기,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권이 들어갔을 때 이거를 보통 recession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그러면 연준이 금리를 계속 세게 올려서 수요를 억제하고 그에 따라서 경기 침체까지 유도를 한다라고 하는 결과까지 보이게 되면 아마 지금이 아니라 최근에 나오고 있는 뭐 4분기나 아니면 뭐 내년 초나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분위기가 나왔을 때 와 이제 recession 들어와서 어떻게 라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앞서 잠깐 들어보니까 장시영 차장님도 그런 얘기 하셨죠. 금리를 인하했을 때, 그러니까 금리 기조가 바뀌었을 때 그때는 시장이 또 환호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런 데이터가 나와서 이제 우리 경기 침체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연준은 이제 그러면 인플레이션 지표가 좀 꺾였다라고 싶으면은 이제 한숨 돌렸습니다. 우리는 또 완화적인 통화 정책으로 가겠습니다. 그런 때 또 변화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게 어떤 경기 침체로 들어간다고 해서 또 무조건 시장이 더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걸 반영해서 미리 하락한 주가는 또 반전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뭐 이러다가 이제 2024년 전망도 하겠네요. <laughs> 네, 내년도 모르겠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다들 아까도 우리 잠깐 얘기했지만 지금 공포에 사야 될 때야 아니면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되는 위험한 때야.
네. 네. 네.
이거 가지고 지금 다 헷갈릴 거예요. 물론 이제 100% 다 물리신 분도 있지만 현금이 조금 그나마 있으신 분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딱 그 논리의 말씀을 그 흐름에 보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일단 반등이 돼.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외국인들 안 산다. 두 번째, 지금 신용잔고가 충분히 다 바닥을 찍고 돌아섰느냐. 근데 신용잔고 볼 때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냥 단순한 잔고가 아니라 시가총액 대비해서 신용잔고 비율, 예탁금 대비한 신용잔고 비율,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예탁금 대비한 신용잔고 비율은 워낙 좀 꾸준히 예탁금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적정할 수는 있습니다만 시가총액 대비 신용잔고 비율은 그동안 3,000세까지 갈 정도로 좀 강하게 움직였다가 좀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과거 대비해서는 지금 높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완벽하게 신용잔고가 다 청산돼서 지금 할만하다라는 쪽은 아닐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차라리 지금부터 시장이 반등하는데 신용잔고가 계속 줄어든다. 이번에 너무 가슴 떨려서 못했어. 차라리 정리하고 또 이제 현금으로 할래. 이런 식으로 변화가 나온다고 하게 되면 그때가 또 가벼워질 수는 있겠죠. 근데 그런 몇 가지 지금 중요한 시장의 키포인트에 대답을 못한다고 하게 되면 일단 반등은 반등이 돼 단기 반등이겠죠.
그렇죠.
네.
근데 이게 그 자기가 가진 돈의 성격에 따라서 이게 그냥 일반적 여유 자금이라고 하면은 그냥 공격적인 성향분 같으면 물릴 각오하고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이게 기한이 있는 짧은 자금일 경우, 예, 아니면 이자 돈이 나가는 경우에는 이 불안해서 못 견디거든, 그 변동성을.
그게 문제죠. 네. 맞습니다. 또 그런 게 뭐 전세 자금을, 전세를 받았던 이게, 그러니까 그런 자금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좀 난 여유 있다고 결혼 자금도 마찬가지고요.
결혼 자금.
그래서
그거 우리 저 정신과 의사 모시고 방송을 해봤는데 그 케이스가 그렇게 많대요.
네. 네.
결혼 자금을 같이 그 예비 신랑 신부가 야 우리 돈 이거 불려가지고 전세 자금 우리 뭐 좀 큰데 한 평수 좀 넓히자 해가지고 그걸 집어넣었다가 물려가지고 파혼하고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 예. 아, 그렇구나. 그 결혼 상담 전문이세요? <laughs> 네. 아, 근데 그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냥 기한 없고 다 이거 여윳돈이고 뭐 그냥 지금 이 정도까지 된 거. 아, 제가 기사 지난 일요일 날 본 것 중에 그게 있습니다. 애플이 지난 20, 30년 동안 주가가 1000% 올랐습니다. 그 중에서 고점 대비해서 80% 하락한 적이 5번 있답니다.
야, 그때가 절호의 매수 찬스인데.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고점 대비해서 50% 하락한 거는 수도 없이 많대요. 그거 다 겪고 그 다음에 1000% 갔다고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봤었을 때는 솔직히 기한 없고 아니면은 아, 내 여윳돈이고 아니면 또 계속 현금으로 꾸준히 들어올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은 조금 현금 확보, 그러니까 현금 들어오는 거 가지고 계속 주식 매수해야죠. 그냥 길게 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변동성일 때는 장기 투자 개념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예. 매크로 있고 그냥 지금 많이 싸졌네 사놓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냥 쭉 가면 돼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조금 좀 매매를 치워보고 싶다는, <laughs> 매매 좀 해보고 싶다는, 네, 이런 인간들이 문제죠.
<laughs> 우리 <laughs> 단타에 <laughs> 이런 이 김민수 대표를 원래 손을 그냥 꽁꽁 묶어놔야 되나?
이런 인간들이. 예. 네.
<laughs>
그럴 수가 없는 게 발로도 합니다. 이러다가. 네. 예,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또 한국의 소비자 동향조사가 29일 날 나오는데, 우리 요거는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그러니까 지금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소비자의 동향들이 어떤 쪽으로 또 바뀌고 어떤, 그러니까 많이 진짜 저희가 얘기하는 임의 소비재 같은 경우가 좀 떨어지는지 이런 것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 참석해서 한미일 정상회담 하나요? 이건 한일 정상회담이 없고 한미일 정상회담은 한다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서 뭐 또 원자력이나 또 여러 가지 에너지 얘기들도 많이 할 걸로 보이다 보니까 요때부터는 좀 큰 그 에너지 이슈나 안보 이슈들을 좀 더 챙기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쪽으로 바라보고요.
모르겠어요.
그 밖에 지금 배터리 태양광 엑스포, 이게 킨덱스 일산이죠. 여기서 열리고 동아시아 세포 유전자 치료제가 또 송도에서 열리고 하다 보니까 엑스포나 이런 쪽은 열리는데 혹시 시간 되시면 이때 시장 재미없으시면 한번 이런 데 한번 가보세요. 가서 직접 보시는 게 훨씬 낫다. 근데 참가비 있습니다. <laughs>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 보셨으면 좋겠고요. 30일 목요일은 6월 달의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이날 6월 달 마지막이다 보니까 2022년 이렇게 시달리면서 6개월이 반이 갔습니다. 아, 참 서럽네요. 네, 6개월 동안 뭐 했나? 3월 달 잠깐 반등, 나머지 그냥 주르륵. 네, 그래서 마무리하는 때인데 잘 지켜보겠습니다.
그러게요.
좀 돌려놔 주세요. 제발 좀. <laughs> 네, 그렇게 보고요.
돌려는 드릴게.
네, 돌려는 드릴게 하지만 7월 달을 한번 보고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진짜 뭐 다 이게 해봐야 이제 7월달 CPI 지수 발표되는 게 아마 최고의 관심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쵸. 7월 15일, 6월 달 지표 발표되면서, 예.
그렇죠. 6월달에 대한 지표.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한국 CPI가 6%대 얘기를 합니다.
아,
전망을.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발표된 PPI 보고 나왔던 동향 보게 되면 6%대면은 진짜 한국은행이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50bp를 마음은 하고 싶어도 이걸 통해서 개인, 그러니까 OECD 국가 중에서 개인 대출이 가장 많은 쪽은 한국이지 않습니까? 거의 독보적 1위. 이런 쪽에서 부담이 클 텐데, 그러면 내수 죽이고 그게 또 다시 돌아와서 부메랑이 되다 보니까, 그것도 또 지금 아직까지 자영업자 쪽에 대출 나간 거 아직 해결이 그냥 어느 분 얘기 들어보다 보니까 거의 뭐 절반은 부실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 한 4, 50조? 그 정도는 염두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이제 만만치 않은 거죠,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면 한국은행도 고민이 많을 텐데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고요. 네, 그런 쪽에서 일단 미국의 5월달 개인소득 소비지출이 발표되는데 PCE 지표라고 하는 이 소비지출 쪽은 한동안 연준이 많이 봤지만 지금은 이쪽보다 근원물가지수라고 하는 코어 CPI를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는 유가나 에너지 관련된 쪽에 영향들이 더 있기 때문에 에너지 그리고 식품 쪽을 더 챙기려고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마 소비 지출도 보긴 보겠지만 CPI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이날 또 가장 중요한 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합니다. 이쪽에서 지금 시장에서 많이 바라보는 거는 다 아시는 것처럼 메모리 반도체 하반기에 가격 하락, 수요 위축 이쪽으로 바라보는데, 또 주말에 이것저것 찾아보다 보니까 좀 시간을 보고요. 네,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는
<laughs> 싫어요. <laughs> 해줘요.
그러면 다음 잠깐만요. 저 못 간다고 얘기 드리고요. <laughs> 네.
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진짜 메모리 반도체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업체가 그러니까 대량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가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렇죠.
끝입니다. 근데 메모리 반도체의 장기적인 수요가 끝이 아니죠. 이제 폭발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맨날 자율주행, 물론 아직 현실화되지는 않았지만 뭐 많잖아요.
네. 네.
자율주행도 그렇고 클라우드 뭐 여러 가지 그 뭐지? 그 이거 디바이스 활용하는 거 그게 뭐예요? 5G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뭘까요?
<laughs> 네, 하여튼 그렇다 치고.
<laughs> 네, Clouding부터 AI.
예.
제가 보기엔 AI 쪽에 한 어째 또 머리는 복잡하지만 그런 기사 읽고 있으면 머리가 깔끔해집니다.
예.
AI 보다 보니까 핵심은 그겁니다. 저희가 이제 사람처럼 생각하게 되면 사람 머리도 연산이 있고 그 기억이 있고 연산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연산은 쉽게 말씀드리면 CPU, 기억은 메모리. 그럼 AI가 커지면 커질수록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 수요는 폭발합니다. 아마 나중에는 TSMC가 부러워할 겁니다. 그 정도가 나올 겁니다. 조금만 기다려보, 조금? <laughs> 네. 지금 이럴 때는 아주 길게 본다.
<laughs> 저기 차영주 소장처럼 왼팔 거시든가.
아유, 저 같은 틱돌이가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laughs> 네.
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실적 발표에서 하반기 내용들 한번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5월 관광 통계가 나옵니다. 요건 이제 지금부터 체크해야 될 게 reopening 시대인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해외 관광객 유입이나 국내 쪽들 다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기업들의 기업 경기 실사지수, 산업활동 동향, 이거 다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6월달 제조업 비제조업 PMI, 미국 6월 제조업 지수 다 중국은 좀 올라오겠죠. 살짝 올라오는 변화가 나올 텐데 일단 잘 모르겠다 이런 분위기고, 미국은 약간 꺾일 겁니다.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게 ECB 채권 매입이 7월 1일 날 종료가 됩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PIGS라고 하는 남부 유럽 사태 또 한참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금리가 올라오고 있고요. 이번에 코로나를 겪다 보니까 정부 부채가 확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또 사상 최대 수준까지 나오는 국가들이 그리스도 그렇고, 물론 그리스가 이번에 IMF를 졸업한다고 하더라도 빚을 내서 또 이런 현상이 나왔더라고요. 요거는 앞으로는 계속 또 주의해야겠다. 남유럽 사태는 계속 확인하자. 금리 체크하자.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여튼 그것도 분명히 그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남유럽 그 PIGS 국가들, 네, 그거는 우리가 계속해서 주의 깊게 머릿속에 좀 박아놓고, 네, 여차하면은, 네,
네. 네. 네, 네. 잘 또 리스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이 또 이게 쫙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건 또 잘 체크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착즙. 아, 근데 다들 오늘 염색 잘하셨다고 색상.
네. <laughs>
저도 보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젊어 보여요.
원래 저는 희끗희끗한 리차드 기어 같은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